안녕하세요. 오늘은 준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준동사의 종류와 뜻, 이 시간에 함께 해봐요. 동사의 성질을 일부 가지고 있지만 다른 품사의 기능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준동사는 동사로 파생이 되었지만 명사, 형용사, 부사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준동사 종류에는 to부정사가 있고 동명사가 있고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있어요. 대표적인 준동사로는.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알아보자고요. To부정사는 동사 원형에 앞에다 to를 써서 명사, 형용사, 부사의 역할을 합니다. To부정사는 명사적 역할을 할 때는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이 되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형용사 역할을 할 때는 명사를 수식해요. 그리고 이제 부사적 역할을 할 때는 동사나 형용사를 수식하는 것이죠. 이제 to부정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지난번에도 설명했기 때문에 이제 다 아시리라 믿어요. 요번에 동명사를 좀 설명해 볼까요? 동명사는 이제 동사 뒤에다가 ing를 이제 붙여서 이제 명사처럼 사용한다는 것이죠. 명사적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이 됩니다. 동명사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았고요. 분사에 대해서도 이제 알아봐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러기 전에 이제 준동사는 명사 역할을 하는 게 뭐뭐 있다? to부정사와 동명사가 있다. 둘 다 명사 역할을 할 수 있으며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는 뭔지 한번 알아볼까요? 준동사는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to부정사와 분사입니다. 분사는 과거 분사, 또 현재 분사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현재 분사는 뭐냐, 이제 알아봐야 되죠. 이제 명사를 수식하고 형용사 역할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to부정사도 형용사 역할을 하는데 미래지향적 느낌이 있고, 현재 분사는 현재의 상태를 나타내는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과거 분사가 명사를 수식해요. 형용사 역할을 하죠. 자, 여기까지 이제 다 뭐라고요? 준동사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준동사는 동사에서 파생이 되어서 to부정사, 동명사, 이제 분사는 두 가지로 나뉘어 있죠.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렇게 있다라는 거. 이제 준동사는 동사의 특징은 이제 동사였지만 어떻게 이제 변화를 시킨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동명사 같은 경우는 동사 뒤에 ing를 붙였고, 이제 동사 원형에 앞에다 to를 붙인 거는 to부정사가 돼요. 그래서 명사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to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하지만 동명사는 명사 역할만 합니다. 분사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준동사는 동사에서 파생된 말이기 때문에 여전히 동사의 특성이 남아 있어요. 자기만의 목적어, 보어, 부사구를 취할 수 있는데요. 수동, 시제 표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더 자세히 이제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조금 더 이제 들어가 보면은, 동사의 품사에서 to부정사는 다른 품사로 이제 바뀔 때 명사, 형용사, 부사로 바뀔 수 있는데요. 동사 앞에, 그러니까 이제 동사 원형 앞에 to를 붙여서 동사의 품사를 다른 품사로 만들었다는 거죠. 동사의 품사를 명사로 이제 바꿀 때는 명사적 용법이라고 하고요. 동사의 품사를 형용사로 바꿀 때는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고요. 동사의 품사를 부사로 바꿀 경우에는 부사적 용법이라고 해요. 문장에서 우리가 이제 한 개의 동사를 쓰잖아요. 문장에서 마침표 할 때 한 개의 동사를 쓰게 돼 있는데, 만약에 한 개의 동사가 더 필요한 경우에는 접속사를 쓰게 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품사를 다른 품사로 이제 바꿔서 쓰는 것이 이제 준동사인데, 우리가 준동사에 대해서 지금 이제 알아보는 중인데, 이제 명사, 형용사, 부사의 품사를 결정하는 것은 어디에서 알아보느냐, 그러니까 단어의 위치에서 이제 달라진다는 거예요. 단어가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 요거 중요합니다. 잘 이제 기억을 하셨다가 문장 이제 해석할 때 살펴보세요. to부정사는 이제 그 큰 특징은 다른 준동사인 동명사, 분사와는 달리, 동명사와 분사와는 달리 문장 내에서 다양한 용법으로 쓰이죠. 문장 내의 역할이 이제 다양하다라는 거, 이제 그거 알고 계시고, 동명사는 문장에서 오직 명사 역할만 해요. 그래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는 거. 그리고 분사는 오직 형용사 역할만 한다는 거. 명사를 꾸며주거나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지만 to부정사의 경우에는 명사, 형용사, 부사에 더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지금 우리가 뭐 하고 있어요? 준동사. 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는 뜻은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는 걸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지요. 이제 더 이제 알아보자고요. to부정사의 경우에는 주어 자리에 가주어 it, 가주어 it이 이제 주어 자리에 있고, 또 오형식 문장 그 목적어 자리에 가 목적어 it을 써요. 그래서 to부정사 구는 문장 뒤로 이제 돌리는 경우가 있죠. 전치사 목적어로는 동명사만 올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형용사적 용법에는 형용사란 두 가지 쓰임이 있어요. 명사 앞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한정적 용법이 있는가 하면은 동사 뒤에서 동사를 서술해주는 서술적 용법. 그래서 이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도 이제 똑같다는 거. 명사 뒤에서 명사로 꾸며주는 한정적 용법과 앞 그 이제 일부 이제 동사 뒤에서 동사를 서술해주는 그 서술적 용법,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동명사는 명사가 이제 되어서 명사 역할을 하는데, 현재 분사는 형용사나 부사가 됩니다. 자, 분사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죠. 자, 이제 우리가 동명사도 알아보았고, 이제 분사도 알아보았고, 이제 분사는 이제 형용사 역할을 하고, 현재 분사, 과거 분사로 나뉘고, 이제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는데, 분사만 단독으로 쓰일 때는 주로 명사 앞에서 쓰여요. 뒤에 명사를 꾸며주며, 분사가 뒤에 목적어나 수식어구를 달고 있어가지고 덩어리가 아주 길어질 때는 명사 뒤쪽에서 앞에 명사를 꾸며줍니다. 그 영어는 말이 길어지면 뒤로 돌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도 이제 지난번에 설명해서 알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동명사와 현재 분사는 형태가 동일해요. 생김새가. 하지만 역할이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동명사는 명사 역할, 현재 분사는 형용사 역할 기억하셔야 됩니다. 현재 분사는 명사 형태는 이제 현재 분사가 명사의 이제 상태를 이제 나타내 줘요. 그래서 이걸 이제 잘 이제 저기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고, 문장의 구성 성분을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문장의 구성 성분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수식어 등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동명사는 동사 뒤에다가 ing를 이제 붙여서 이제 명사가 된 것이고, 현재 분사도 뒤에 동사 뒤에 이제 ing를 붙여서 이제 현재 분사가 된 것이고, 과거 분사는 동사 뒤에 ed를 붙여서 이제 과거 분사로 이제 사용을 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알아봤는데 이제 정리를 해서 한번 마무리를 좀 해볼까요? 그리고 이제 준동사에서 지금 이제 우리가 알아보는데, 아까 이제 현재 분사에 동사 원형에 ing 붙이는 형태라고 제가 설명했죠. 그 다음에 이제 과거 분사, 이제 과거 분사 형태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규 동사는 이제 동사 뒤에 ed를 이제 붙여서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 불규칙 동사의 경우는 과거 분사 형태는 이제 동사 원형과 이제 다른 형태를 가진다는 거, 요거 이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분사 구문이 있어요. 분사 구문은 종속 접속사가 이제 붙어서 만들어진 그 부사절이 부사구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 쉬워요. 그리고 이제 현재 분사를 사용한 분사 구문은 이제 동시에 일어나는 상황을 나타낼 때, 그리고 이제 원인과 결과를 나타낼 때, 이제 요럴 때 사용한다라는 거 이제 알고 이제 계셔야 되고, 이제 거의 이제 준동사 마무리 되어 가는데, 준동사는 이제 to부정사와 동명사, 그리고 분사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는데, 분사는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하나는 현재 분사, 하나는 과거 분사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이제 동사의 원래 뜻은 그대로 간직한 채 이제 동사 원형에 to를 붙여서 to부정사로 쓰고, 또 동사 이제 뒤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재 분사도 이제 동사 뒤에 ing를 이제 붙여서 현재 분사로 쓰고, 또 이제 과거 분사는 이제 동사 뒤에 ed를 써서 과거 분사로 쓰는데요. 이렇게 이제 변신을 하는 것이, 이것이 뭐라? 준동사. 준동사가 이제 지금 이제 다양하게 이제 쓰이는 거, 그걸 이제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준동사는 동사의 뿌리를 두고 있지만 문장에서는 더 이상의 서술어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거, 그거 알아야 돼요. 그러면 명사로 이제 변신을 했는데 그것이 뭐냐, 명사 역할을 하는 것이 뭐냐, to부정사와 동명사입니다. 그러면 이제 to부정사의 명사적 역할에서는 미래지향적이고 또 일시적, 구체적인 행동을 나타낼 때 주로 사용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제 미래지향적이라는 게 to부정사의 특징이죠. 그 다음에 똑같이 명사적 역할을 하더라도 동명사는 일반적이거나 습관적, 과거 지향적인 행동을 나타낼 때 주로 사용하죠. 이제 그리고 이제 형용사로 이제 변신한 것이 뭐냐라고 하면 to부정사와 분사인데, 자, 준동사는 이제 명사를 앞이나 뒤에서 이제 꾸며주는 이제 형용사로 이제 변신한 거죠. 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역할은 명사 뒤에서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런 의미로 씌우고 이렇게 해석합니다. 주로 미래의 행동을 나타내며 명사를 꾸며줍니다. 자, 이렇게까지 이제 마무리하면서 좀 더 명확하게 알자고요. 분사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렇게 두 가지로 분사는 형용사 역할에 가장 특화된 그 준동사인데요. 꾸며주는 명사와의 관계에 따라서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이렇게 이제 나누어진다라는 거. 자, 현재 분사의 동사 뒤에 ing를 이제 붙여서 사용하죠. 그것이 현재 분사인데 능동, 진행, 이게 뭐뭐 하고 있는 이제 이럴 때 명사가 행동을 직접 하고 있거나 진행 중일 때 이제 사용하죠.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 동사 뒤에 ed를 이제 붙여서 사용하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pp라고 많이 이제 얘기하잖아요. 그 과거 분사에 이제 과거 분사와 같이 쓰죠. 그래서 수동, 완료, 뭐뭐 된, 뭐뭐 해진. 자, 명사가 행동을 당하거나 이미 완료되었을 때 사용합니다. 자, 부사로 변신한 것이 있죠. 뭐죠? to부정사. 예, to부정사는 문장 내에서 동사, 형용사 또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 역할을 한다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부사 역할 중에서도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을 이제 목적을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감정의 원인, 그래서 뭐뭐 해서, 뭐뭐 하니, 또 이제 결과, 뭐뭐 하다. 자, 그 다음에 판단의 근거, 뭐뭐 하다니. 자, 이제 마무리를 좀 합시다. 이제 정리해서, 명사 역할은 뭐다? to부정사와 동명사. 그 다음에 형용사 역할은 뭐다? to부정사와 분사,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렇게 알면 되고요. 부사 역할은 뭐다? to부정사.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마무리 부분, 정리하는 부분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명사 역할은 to부정사와 동명사.
형용사 역할은 to부정사, 분사 이렇게 있는데 분사 중에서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부사 역할에는 to부정사. 근데 이것이 다 뭐다? 준동사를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준동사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제 그 공부한 거, 이제 아주 집중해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일기를 써서 한국어로 해석해서 놓았어요. 외국분들도 이제 많이 오셔서 공부해 하셔서 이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의 역사, 문화, 정서적인 면을 이제 알고 싶어 하셔요. 그래서 이제 오늘도 올려놓았는데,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